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아프고 쉬면 씻은 듯이 낫는 증상이 의학 용어로 파행증이라고 합니다. 절뚝거리며 걷는다는 뜻이죠. 왜 이런 증상이 생기냐? 우리 몸을 자동차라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걷거나 뛸 때 다리 근육은 엔진처럼 막 돌아갑니다. 그럼 연료가 펑펑 공급되어야겠죠? 그런데 다리로 가는 고속도로가 꽉 막혀 있다면 엔진은 돌아가는데 연료가 들어오지 않으니까 다리 근육이 비명을 지르는 겁니다. 그게 바로 통증이고 쥐가 나는 거죠. 그러다 멈춰서서 쉬면 엔진이 꺼지니까 적은 연료로도 충분해서 통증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이것을 단순히 내가 허리가 안 좋아서 그렇겠지 또는 내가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라고 생각하고 방치하면 나중에는 발이 괴사까지 올 수도 있습니다.